이제 네가 도는 걸 아는, 내가 재수로 도는 건지 그냥 도는 건지 내가 네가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봐봐라. 디비지는 거
예.
맞았지?
예.
끌리잖아 봐라 이렇게. 이게 도는 거지 이게. 그러니까 공 맞고 땅에 끌려서 30cm가 이렇게 돌아지니까 디봇이 앞으로 쭉 나면서 방향성이 일관성 있게 가는 거라고.
예.
어프로치 한번 해보자. 자, 산에 우리 갔다 왔잖아. 산에 갖는 감으로 한번 해보자. 해봐.
25.
진짜 오동 원장이 좋아가 노래 한번 해. 오동 잘한다.
잘해요.
오랜만에 처음 칭찬 듣죠, 오동아.
예.
야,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분은 우리 오동이 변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완전히 변했습니다. 드디어 말귀가 트였어요.
놔두고.
그렇지! 오동아, 잘한다.
아,
잘한다. 머리만 좀 펴.
네.
이게 봐라, 오동아. 깨닫는 시점이 있다, 안 가더라, 내가.
아, 근데 또 없어질까봐 뭐라 말을 못 하겠는데요.
또 없어져.
아,
또 없어져. 또 없어져.
그래갖고 이렇게 기쁜데, 기쁨을 드러내지를 못하겠는데 또 없어질 거 아니까.
또 없어진다니까. 10년 내에 없어졌다, 왔다, 왔다 갔다 이래. 10년 내에.
어, 예,
그러면 봐라. 투어 뛰는 프로가 그때 우승을 달아서 타이거 우즈가 두세 번도 하고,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김모 선수, 장모 선수 우승을 달아서 하잖아.
예, 네, 예,
그러면 그 감이 안 없어지면 계속 그 사람 1등 해야 되잖아.
예. 어, 어, 그렇네요.
안 그러나?
예.
그 대선수도 없어지는 거지, 감이.
아, 연속으로 1등 계속 못하네요. 대부분.
그럼 그 감이 살아가 굳어가 있으면 계속 1등 해야 되잖아.
예, 예,
근데 한 번 우승하고 10년 만에 우승하고 뭐 5년 만에 우승하고.
예, 예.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착각을 하시면 안 돼.
어떡해요.
왜 감이 안 오지? 왔다 가지. 당연히 오니까 갈 데가 있는 거지.
음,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 그런데 그 왔다 갔다 하는 폭을 줄일 수 있는 게 하루도 안 쉬고 연습하는 거라.
어,
그래서 골프 하루 안 치면 내가 알고, 이틀 안 치면 친구가 알고, 3일 연습 안 하면 이 세상 사람이 다 안다 했어.
예, 예,
그래서 즉 무슨 소리냐?
예.
골프는 따라해봐라. 골프는 매일매일 하는 운동이다.
골프는 매일매일 하는 운동이다. 그 명언은 원장님 만들어내신 거예요.
그래서 정직하다 하는 거지. 아니다, 이거는 책에 있는 말이라.
아, 책이 있는 거.
해봐, 이제.
예.
드디어 되네. 아, 이거 환장했네, 진짜 오늘.
무릎 펴고 보폭 좀 줄이고 20m니까. 옳지?
아, 약간, 예, 예,
요번에 왜 그런가 하면은 요래 되는 거지. 봐봐라. 거기서.
예.
어깨를 잘 봐봐라. 요렇게 치는 거지. 요렇게. 그래서 안 되는 거지.
그대로 못 돈 거예요.
그대로 못 도는 거지. 요렇게.
예, 아, 그대로.
항상 왔다 갔다 해.
음,
피했잖아. 한 번 우승한 놈이 계속 우승해야 되잖아. 그러면 구두가 있으면.
예.
그렇지? 아씨, 오동을 뭐 먹고 싶은 거 없나 하나 갖다 줄게.
아니,
야, 이거 방송 보는 사람 놀라겠다. 원장 칭찬을 하도 많이 하니까.
아, 이게 맞는 거 맞아요.
내가 지금 흥분이 막 된다, 오동.
아,
흥분이 막 돼.
전 그냥 핸드 퍼스트 하라 하시니까 하고.
그래, 진짜 이래 시키는 데 했으면 다 됐지. 어우, 미치겠다, 미치겠어. 자, 이번에는 40으로 더블 한번 늘려보자.
예.
하, 오늘 진짜 오동 멋있어 보인다.
일단 잠깐만요.
어?
종료하면 안 되지. 연습 모드. 제가 한번 40요.
어.
아, 이거니까.
지금 20이잖아.
40,
아, 진짜 오동, 우리 오동.
40, 40,
훌륭하다.
40, 여기 40.
옛날에 우리 젊을 때, 훌륭하다, 오동, 장하다, 오동 이랬거든, 그때는.
예. 아, 뭐 구호 같은 게 있었어요.
그래, 그때 너 20, 내가 한 3, 40년 전에는 막, 대한의 아들 태어나서 막 이런 거 막 했죠, 그때는.
어,
지금 그런 기분이다.
그래서,
40 어디까지 들어가더는 내가.
예, 예, 지금.
갈비.
예.
입으로 자꾸 갈비 둘, 갈비 둘 하라고 했잖아.
갈비, 갈비 둘, 갈비 둘,
지금 이게 1대3도 잘 되고 지금 딱딱 맞는 거라, 이게 해봐, 이제.
예.
싹 지나가야 돼, 풀베듯이. 왼손 나가.
갈비 둘,
하, 씨발놈이 진짜. 아이고, 오동아.
예.
너무 잘한다, 진짜. 미치겠다네, 진짜.
어,
내가 이제 보람을 느낀다. 누가 삶의 보람을 느낀다 하지만은 스승으로서 보람을 느낀다.
아, 그 정도예요.
어? 팔공산 한번 갔다 오고 나서 인생이 바뀌어버렸어.
네, 맞는데요.
골프 인생이.
어프로치는 약간, 근데 욕심만 안 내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욕심을 내니까 엎어치려고 하는 거지.
예, 예.
그러면 이제, 에이, 엎어치면 이래 안 되지.
지금 안 엎어치죠?
지금 아주 화려한 변신을 했다니까.
이걸로 무조건 굳혀야 되네요.
아유, 그럼. 공이, 야, 바운스로 들어가는 거, 이런 거는 1년짜리가 자꾸 내가 돈으로 괴롭혀서 미안한데 내가 이래 맞았을 때는 나는 현찰로 벌써 1억 더 갔을 때로 됐으면.
네. 어,
해봐. 아, 진짜 오늘 우리 오동.
아니, 근데 너무 잘한다 하시니까 또 부담스러운 것도 있
아이를 신경 쓰고 진짜 잘하니까 잘한다 하는 게라. 무릎 좀 더 펴고 공간 좀 붙이고 서 가까이 가. 너무 멀어도 안 좋아. 오케이. 오른쪽 어깨 확 빠져. 아까 이야기했지. 야, 미친다 미쳐. 한번 봐봐라 오동아. 너무 잘한다 오늘. 똑같다 내하고 하는 거하고.
어,
그 정도로 잘하고 있어. 자, 40.
네,
갈비라 했지. 무조건 갈비.
네,
이제 쭈그리는 건 말 안 할란다. 요 하나 더 첨가를 하면 좋겠는데 쭈그리 하긴 하고는 있는데 그냥 놔둘라고.
네, 네네.
봐, 그냥.
오,
40. 그냥 그대로.
그대로.
응.
오, 들어간다.
그대로.
오,
그대로, 그대로. 그래서 네가 얼마 전에만 해도, 얼마 전도 아니라 시간으로 48시간 전에만 해도 이래 쳤거든.
네, 네. 며칠 전. 네.
어깨를 이렇게.
어프로치도 그랬어요.
오! 다 그런 거지, 다.
어,
그냥 그대로. 지금 그대로 잘하고 있는 거지, 그대로 그냥.
근데 엎어 치면 공이 이렇게 이 결과가 안 나오는 거죠. 엎어.
에이, 절대로 안 나오지. 절대로 안 나오지. 하늘이 두 쪽 나도 이런 게 안 나오는 거지, 절대로.
아, 엄청 낙심 많이 했는데요, 몇 달.
몇 개만 더 이제 거리 한번 더 늘려보자.
네.
욕심내면 안 된대, 그동안.
그러면은 자, 한번 몇 미터로 할까요?
응? 이제 60 한번 해보자.
60.
야, 진짜 이게 원장 늙은 가슴이 벌렁벌렁 한다, 지금.
60m. 아, 잠깐만요.
20이라고 생각하고 손만 어깨까지 올라가는 거지. 오른쪽 어깨 확 빠져. 어깨가 여기만 막 확 빠져, 그냥. 그냥 얼쑥하고 확 빠져, 그냥 덩실하면서. 빈스윙 하고.
어,
덩실, 덩.
등실,
아, 좋았어. 좋아불어. 진짜 좋아불어.
등실.
광주에서 이 방송 보는 분들도 많더라고.
아,
그래서 오늘 저 전라도 말 하자.
네.
좋아버려.
저,
겁나게 좋아버리네, 진짜. 오른쪽 빠지고, 덩실하고 빠지면서 왼손 나간다. 힙턴하면서.
등실, 등,
잘했어. 아주 잘했어, 오동아.
음,
그 대신에 이제 봐봐라. 하도 길다 하니까 요거만 말자.
아, <laughs>
오늘 내 꿀차를 하나 타줄게, 손수.
아, 네.
봐봐라.
네,
자, 요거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은 꼭 보십시오. 우리 오동이 잘 안 됐던 이유가 도는 것까지도 잘 했는데 맞고 나가면서 맞으면 원심력으로 나가면서 왼팔뚝이 이렇게 돌면 지대로 되는데
네.
왼팔뚝이 못 도는 것도 있었고, 두 번째는 여기서 자꾸 일어나는 거지. 요렇게
네, 맞는데요. 그거, 아,
요렇게. 내가 과장댁에서 그러는데 딱 요래 치는 거지.
네,
그래서 여기서 공을 맞은 채로 지난번에 디비저는 분, 도는 분 했는 거 하는 거 기억나나, 오동아?
네.
이게 디비저니까 봐라, 손등이 여기 이제.
아, 예. 손바닥이 하늘 쳐다보는.
봐라, 몸이 디비저잖아, 이렇게.
예,
그러니까 공이 붕붕 떠기만 하고 거리가 안 나는 게라.
예,
이제 네가 도는 걸 아는, 내가 재수로 도는 건지 그냥 도는 건지 내가 네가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봐봐라. 디비저는 거
예,
맞았지?
예.
끌리잖아, 봐라, 이렇게. 이게 도는 거지, 이게.
음,
그러니까 공 맞고 땅에 끌려서 30cm가 이래 돌아지니까 디봇이 앞으로 쭉 나면서 방향성이 일관성 있게 가는 거라고.
예. 음,
야, 어쨌기나.
무조건 돌아야 되네요.
그럼
놓으면서 도는 그걸 잘 맞춰야 되네요. 1대 3으로.
그래, 그걸 잘해야 되는 거지. 어쨌기나 그거를. 이게 몇 메다고, 오동아.
60m요.
그대로 어깨까지만 들어서
우와.
됐잖아. 그냥 그대로.
근데 몸에 힘이 하나도 없으신 것 같아요.
뒤에 바람 부나 이거 와 이러노.
그래서 그대로 돌면 되는 거지. 퍼팅하듯이 진짜 그대로. 그대로. 그래서 황금의 삼각형, 네 말대로.
황금 삼각형.
이렇게. 그대로 그냥. 이렇게. 야, 오동아.
예.
오늘 진짜 짧게 한번 해보자. 짧아졌나?
짧은데요.
내 꿀물 한 잔 타올게.
꿀물요. 아, 제가 타는데.
이 파는 건데 내가 한 잔 타줄게.
아, 감사합니다.
그 방꿀하고 아카시아 꿀 있는데 진짜 오늘 사랑하는 마음으로 연습하고 있어라.
예. 예.
내가 한 잔 타올게.
아, 예, 예.
오동아, 진짜 자식 사랑하는 마음으로 꿀 한 잔 먹어라.
예. 아, 감사합니다.
이거 남자한테 좋은 방꿀이다.
이래. 아, 네.
아카시아 꿀이 아니고 방꿀이다.
아, 이제, 예.
건배 한번 하자.
골프는내인생 한 번씩.
아이, 씨발, 썩보이지. <laughs> 그래. 골프나 뭐야?
내 인생.
먹어봐라. 맛이 어떤가 한번 먹어봐라.
아, 예, 맛 한번 볼게요. 아, 맛있지 싶은데, 이거.
어떠노? 칭찬 들으면서 먹는 기분이 어떠나?
진짜 맛있네요.
<laughs>
와,
맛있나?
예. 진짜 맛있는데요, 근데.
기분은 어떠나? 맨날 욕만 얻어먹다가 1년 만에 칭찬 듣는다.
아, 근데 아직 이게 없어질 거, 하도 그 경험을 많이 해봐갖고 없어질까 봐 그게 좀 불안한데요.
이제 레슨 귀가 열려가지고 요 줄 따라가고 이런 거를 하잖아.
어.
달라졌어. 산에 한번 가서 달라졌어.
어,
일요일 날 부른 네가 골프가 한 5개월 건너뛰어.
음, 예.
그래서 드라이버고 뭐고, 아, 엎어 쳐는 거 아이가. 이 생각, 이제 발상이 생각을 바꾸면 돼.
어,
바로 간다, 이제. 원장 시킨 대로 다 되네.
예, 예. 그래야 되네요.
생각이. 실제로도 그렇고.
음,
나중에 이제 네가 월급 타면 한 잔 사라.
아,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냥 안 돼도 진짜 해야 되네요. 그러니까 뭐 안 된다고 좌절하고 이런 게 아니네.
시키는 대로.
시키는 대로.
근데 잘 안 되는 이유가 일반인들이 시키는 대로 안 하는 거지.
저도 많이 그랬잖아요. <laughs> 말 안 들었잖아요.
근데 지나고 보면 지가 지 맘대로 했는지 시킨 대로 안 했는지 알아.
예. 어, 예, 예. 어,
한참 배울 때는 할락하는데 잘 안 된다고 그렇게 말을 해.
예, 예. 맞아요.
지나고 왔던 걸 생각해봐라. 이 맘대로가 몇 프로 했는가.
아, 맞아요. 거의 90%.
그것도 이해는 하지. 더 잘 치려고 시키는 대로 안 하는데 그게 안 되는 길이라고.
예, 예, 예. 음,
봐봐라.
예.
네가 이거를 연습을 해야 돼. 아씨, 짧게 했는데. 제가 이래 가도록 놔두라 했잖아.
예. 어,
지금까지 네가 여기서 이래 돌아졌잖아.
예.
자꾸 이렇게 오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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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그러니까 왼팔이 뭔가 답답한 느낌.
봐라.
예, 예. 예, 예, 맞아요.
자꾸 땡기는 게 공이 깎기가 슬라이스 나고 엎어져서 슬라이스 나고 이러는 거야.
예. 거리도 안 나고 막, 예, 뒷땅이.
그러면 참아봐라. 여기는 그냥 지난 왼팔 뚝이 도는 거지.
예, 예.
일자로 갔잖아. 봐라 이렇게. 끝.
음,
여기서 돌만 더 끝.
음.
그러니까 이거 삐딱하게 갈 일이 없는 거지. 이렇게 가니까. 그래서 손이 이래 있는 사람이 날 수 있는 거라고.
아, 손. 아, 손 무조건 그렇게 되네.
그냥 돌면 이렇게 있는 거지, 하기 싫어도.
네.
그러나 가는 길이 궤도가 이렇게밖에 안 가잖아.
네네네네. 예.
근데 이거를 자꾸 오동니가 이렇게 만드는 거지, 땡겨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뭘 만들려고 하니까 자꾸 꺾이고 붙이고 이러는 거지.
네네네, 맞는데요.
해라, 나 저 레슨하러 가야 돼.
예, 예. 고맙습니다.
감시 안 해도 해라.
아, 예, 예.
진짜 꿀찰 자주 나눠 먹는 시간을 갖자, 오동아.
아, 네네, 알겠네요.
오늘 둘이 조용하게 좋네.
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레슨하고 올게.
예.